오늘 말씀은 시편 122편 말씀을 봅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의 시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성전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사람이 하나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기뻐한다는 겁니다. 세상에 다른 좋은 것 때문이 아니고 어떤 맛있는 음식이나 좋은 옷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집에 올라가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성전, 예배 자리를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성전이 있는 도시 예루살렘을 바라보게 되니까 그 예루살렘이 잘 짜여진, 잘 건설된 성읍으로 여겨지는 겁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성전이 그 도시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 도시가 잘 짜여진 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도시가 좋아 보이고 제대로 된 도시라고 보여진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는 다윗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거죠. 비록 작은 도시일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은 제대로 된 좋은 곳이라는 겁니다. 4절 말씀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속한 이스라엘 지파들이 올라가는 곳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인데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기 위해서입니다. 성전에 예배에 나아가는 기본 자세는 감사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늘 감사로 서는 것이 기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름에 감사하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불릴 수 있는 것, 그것이 감사의 제목인 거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늘 감사로 예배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5절 말씀에 거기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에 하나님께서 심판의 보좌, 즉 다윗의 보좌를 하나님께서 두셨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장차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의 찬양을 다윗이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6절 7절에 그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위하여 하나님께 평안을 구하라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것, 하나님 앞에 평안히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라 라는 거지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의 성전의 평안을 위하여 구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특징입니다. 주님의 성전을 사랑해서 교회의 평안과 평안한 예배 자리를 위해서 늘 기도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경험을 해봤지 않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예배 자리에 평안하게 나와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건지 우리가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이 작은 땅에 늘 전쟁의 소식이 끊임이 없는 곳입니다. 열강의 그런 침략이 있는 곳이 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런 예루살렘을 위해서 평안을 구하라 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예루살렘이 평안할 때에 그 평안의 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리는 복이라는 거지요. 그런 사람들이 받을 복은 형통과 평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형통케 되고 평안을 누릴 것이다 라고 다윗은 그렇게 확실한 믿음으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형통함과 평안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다윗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근거에서 마지막 8절 9절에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고 성전에 올라가는 형제와 친구를 위해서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너에게 복을 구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한다는 거죠.
다윗과 같이 성전을 사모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과 평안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성전을 귀하게 여기시고 예배자리를 귀하게 여기심으로 인하여 다윗이 누리는 이 형통과 평안을 우리 가정에, 우리 자손들에게 함께 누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고, 또 우리가 누리는 그 평안과 형통함을 가지고 우리 곁에 있는 이들을 더욱 사랑하고 축복하는 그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예배 자리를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자리, 성전, 교회가 얼마나 복되고 좋은 곳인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지 깨닫고 더욱 감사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할 때에 주님 예배 자리를 사랑하며 그 가운데 복과 형통과 평화를 누리게 되는 줄 믿사오니 그 하나님 주신 복을 우리 가정이 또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다윗과 같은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